안녕하세요, 유망입니다. 아, 오늘 아침 영상에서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테슬라 정말 많이 어려울 거예요 라는 이야기로 한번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제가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을까요? 티에스엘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테슬라를 투자하면서 많이 느꼈던 부분이 있는데, 테슬라는 다른 종목과 다르게 변동성도 엄청 크고요. 기대하면 할수록 실망감도 더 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티에스엘엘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라는 딱 공지를 했을 때 다양한 부분에서 질문과 댓글이 달렸었는데, 특히나 티에스엘엘이 뭐예요? 라는 질문이 정말 많았고, 본주가 뭔지, 레버리지 상품이 뭔지 라는 질문이 정말 많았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처음 투자하신 분들이 오셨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테슬라 본주 자체가 더 정말 변동성이 큽니다. 두 배, 세 배 이상의 변동성을 가진 정말 무서운 종목이기 때문에 이러한 변동성, 쉽게 말하면 내가 백만 원 넣는데 하루에 십만 원, 이십만 원 움직일 수 있는 이 변동성을 감당 가능한 분들께서는 투자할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 그렇지 않다. 아, 나 돈 십만 원, 이십만 원 움직이면은 마이너스 뭐 플러스 움직이면은 뭐 벌써 계산부터 들어간다. 십만 원이면 아, 이거 삼겹살 뭐 삼 인분 더 먹을 수 있는 금액인데 라고 먼저 이렇게 계산이 들어가면 테슬라 투자는 정말 어려울 것이고, 우리가 테슬라 투자를 막 매수하는 게 아니죠. 어떨 때 매수하죠? 쭉 빠질 때, 쭉 빠지고 다른 종목에 관심이 없을 때, 하락하고 있을 때 우리는 그 하락했었던 집중적인 구간에서 매수를 하긴 하는데, 그냥 매수하는 게 아니라 분할 매수로 백만 원씩, 이백만 원씩 이렇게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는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었죠. 그러나 이게 백만 원씩, 이백만 원씩 매수하는 게 정말 쉽지 않은 부분이다. 그러한 이유가 하루의 변동성이 높고, 아, 천만 원 매수해서 지금 십 퍼센트 오르면 백만 원인데 언제 백만 원씩 넣어가지고 천만 원을 만드냐라는 질문을 정말 많았는데, 우리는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생활화하면서 시장을 어떻게 백 퍼센트 예측을 하고 이렇게 될 것이다, 저렇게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을 정확히 알 수 없고, 그걸 안다라고 하면은 혼자 매매를 해서 돈을 벌 것 같은데, 분할 매수는요, 다음에 있을 일이 어떻게 발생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기회비용을 남겨두면서 원칙대로 매수하는 습관을 길들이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정말 어려운 종목이 될 것이고, 특히나 처음 하시는 분들께서는 더더욱 어려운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봤을 때 지금 테슬라 흐름상 보시면 어, 지금은 적절한 구간이 되지 않은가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일 배수라든지 이 배수라든지 삼 배수라든지 지금 테슬라 매매가 적절한 구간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한 이유가 다른 종목에 비해서 테슬라만 혼자 이백일선 근처에 다가오고 있는 모습이고 오일선 아래로 꼬꾸라진 모습인 것 같은데, 근데 트럼프 관련된 종목들 생각을 해볼까요? 첫 번째 디제이티, 트럼프 미디어 지금 엄청난 반등세가 있는 모습인 것 같고, 비트코인도 지금 채널 상단을 돌파했고, 코인베이스도 그 연달아서 반등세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러면 다음 남은 게 테슬라인 것 같은데 과연 테슬라는 어떤 부분을 통해서 좀 눈치를 보고 있는가, 저는 그게 좀 의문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테슬라가 이십삼 일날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실적 발표 잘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잘 나와도 아래로 튈 수도 있고 못 나오면 또 위로 튈 수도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있다라고 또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 지지율이 해리스의 지지율을 압도적인 승리를 이끌고 있는 모습이고요. 본격적으로 일론 머스크가 미 대선이 삼 주도 안 남았기 때문에 정치적인 행보를 이런 트럼프와 함께 보여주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봤을 때, 또 펜실베니아에서 연설을 하, 할 것이다라는 내용으로 봤을 때 본격적으로 테슬라의 큰 관문 어떤 게 있었죠? 에프에스디, 로봇, 이 완강한 규제 때문에 어, 날개를 못 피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었다. 그 날개를 피기 위해서는 트럼프와 함께 비즈니스적으로 가는 게 현명하고 테슬라를 위한 모습이지 않을까라고 일론도 생각을 한 것 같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지금 어, 테슬라가 세 번째 조-, 특정 종목으로서 어, 상승세가 있지 않을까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고요. 어, 기관 입장에서는 아, 개인들의 관심도가 이렇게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올리기엔 좀 부담이 되는데 라는 느낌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개인들을 공포심을 주고 쭉 빼고 개파락이 나오고 무서운 공포를 주고 다 개인들이 없어졌을 때 그때서야 조금씩 올리지 않을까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원칙 매수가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하루하루 어, 어떻다 매수하다 보시면 기관과 함께 매수하는 날을 한번 겹치게 될 겁니다. 확률상. 그럼 그 기간에 나도 모르게 눈 떴는데 야 뭐야 테슬라 티에스엘엘 수익 이십 퍼센트? 와 라는 부분을 한번 경험하실 것 같아요. 그 이유가 테슬라 본주 자체가 뭐 하루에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움직이는 아주 무서운 종목이기 때문에 정말 어려울 것이고, 이러한 수익률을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는 지금 엄청 고통스럽고 지루한 과정을 견디시는 분들께서만 기쁨의 수익률 누릴 수 있을 것이고, 내가 가진 주식 포트폴리오 비중에서 어 나는 테슬라 저점에서 잘 담았어, 굳이 뭐 매수 안 해도 돼, 다른 종목 매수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그렇게 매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난 다른 종목들 비중 잘 담았는데 아 테슬라만 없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테슬라 비중을 많이는 아니고요, 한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는 비중 늘려가시는 것도 방법이 되지 않을까. 어떤 방법으로요? 몰빵 매수? 한방에 매수? 아니죠. 분할 매수 백만 원씩, 뭐 이백만 원씩, 어 내가 뭐 이천만 원 테슬라 살 돈 있어 라고 하면은 뭐 백만 원씩 이십 번 잡아서 매수하셔도 되고, 뭐 이백만 원씩 열 번 나눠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변동성은 어떻게 체감해야 되나요? 라고 질문을 주시면 어 나는 그냥 본주 안전하게 멘탈 잡아가면서 본주만 매매할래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본주 하셔도 되고, 아니야 나는 완전 강심장이야, 야수의 심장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두 배수 티에스엘엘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러나 절대 쉽지 않을 것이다. 쉽지 않기 때문에 모두가 도전하기 어렵기 때문에 소수의 투자자가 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우리가 아는 말 어떤 게 있죠? High risk, high return. 저는 이 높은 위험성에 한번 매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요, 결과적으로 정말 어려운 종목이기 때문에 앞전에 말씀드린 부분들을 그냥 저희가 자유롭게 이야기하듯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머릿속에 하나씩 정리를 하시면서 아, 이렇구나. 그래서 어렵구나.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아, 분할 매수해서 어, 내가 부족한 비중, 어, 테슬라 비중이 없기 때문에 많이는 아니도 한 십, 십 퍼센트? 한 십오 퍼센트 정도만 지금 뭐 백만 원씩 열 번 사도 되고 뭐 오십만 원씩 열 번 사보자 라는 자신만의 계획으로 대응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투자를 하신다면 많은 분들께서 아실만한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인베스팅 프로픽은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으로 정보를 제공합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이기기 빨간 박스를 보시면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으로 에스앤피 오백 수익률을 이길 수 있는 종목을 에이아이가 선정해 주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에이아이 기반 데이터로 주도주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추천 종목 엔비디아, 에스엠씨아이, 테슬라 등 이번 연도 지수를 이끈 엔비디아 같은 경우 지수가 무너지려고 하면 다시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었던 주범이었고 실적까지 뒷받침해주게 되면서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프로픽이란 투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엄선된 최고 수익률의 투자 전략이고 검증된 프로 에이아이 모델을 기반한 데이터를 활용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무수히 많은 정보가 쏟아지는 이 시점에서 투자자는 올바른 내용을 판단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판단을 하기 위해서 많은 공부와 경험이 필요합니다. 이 역할을 도와줄 수 있는 기능이 바로 프로픽이며 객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로 플러스 장점 중에 내가 보유한 관심 종목의 데이터를 한눈에 쏙 확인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빨간 박스 보시면 종합적인 공정가치, 상승 하락률, 목표 주가 등 알기 쉽게 에이아이 데이터 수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테슬라 공정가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투자자가 하나씩 정보를 찾아서 내용을 종합하는 것이 아닌 에이아이 기반 데이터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실적 발표 후 테슬라 상승, 하락 조건 내용과 공정가치, 재무 건전성 등 일반 투자자가 찾아보기 어려운 내용을 정리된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을 종합적인 데이터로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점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열두 개의 투자 모델로 객관적인 판단이 가능합니다. 투자 대가의 포트폴리오 파악 기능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확인해 보겠습니다. 워렌 버핏이 보유한 종목에 대한 섹터와 개별 종목 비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개별 종목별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한 공정가치, 주가의 상승 여력과 목표 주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씨 사용뿐만 아니라 인베스팅닷컴 어플로 통해서 프로에서 제공하는 속보 뉴스, 종목별 공정가치, 프로팁, 각종 데이터를 핸드폰으로도 간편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현재 인베스팅닷컴은 일 년형 프로와 프로 플러스, 이 년형 프로와 프로 플러스 이십팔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할인 중이며 퇴계이황이 제공하는 프로 쿠폰 사용 시 이 년형 프로인 경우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 객관적인 데이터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결제를 하셔서 투자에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